로고스 8월 말씀 묵상 여섯 번째 시편 8편 3절부터 5절. 주님께서 손수 만드신 저 큰 하늘과 주님께서 친히 달아놓으신 저 달과 별들을 내가 봅니다. 사람이 무엇이기에 주님께서 이렇게까지 생각하여 주시며 사람의 아들이 무엇이기에 주님께서 이렇게까지 돌보아 주십니까? 주님께서는 그를 하나님보다 조금 못하게 하시고 그에게 존귀하고 영화로운 왕관을 씌워 주셨습니다. 어젯밤에는 밤하늘의 별을 보셨는지요? 아니면 일찍 잠드셨는지요? 시편을 묵상하는 사람들에게 시편 8편 4절은 잊을 수 없는 감동을 선물합니다. 사람이 무엇이기에 주님께서 이렇게까지 생각해 주시며 사람의 아들이 무엇이기에 주님께서 이렇게까지 돌보아 주십니까? 누군가가 나를 마음 깊이 생각만 해주어도 우리는 기분이 참 좋습니다. 특히 그 사람이 나에게 특별한 사람이라면 더더욱 그러할 것입니다. 그런데 저 큰 하늘과 달과 별들을 나를 위해 만들어 주시고 나를 위해 빛나게 해주시는 분이 있다는 것을 아는 순간 우리는 그 감동의 전율을 느끼고 말 것입니다. 이 시를 쓴 다윗은 바로 그것을 노래하고 있는 것입니다. 간혹 자기 중심적으로만 사는 사람들이 있어서 문제일 뿐 하나님이 나를 위해 이 모든 것들을 만드셨다는 것을 알고 인정하게 될 때 우리는 깊은 은혜와 감동으로 오늘의 삶을 살 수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이 곧 신앙입니다. 오늘은 주님, 내가 무엇이라고 나를 이렇게까지 생각해 주시고 돌보아 주십니까? 참 감사합니다. 라고 기도합니다. 할렐루야.